오늘은 일이 안 잡혀서 장비 구리스는 한번 싹 치고 하부까지 싹 다 치고 구리스 니플 망가진 것 좀 이제 교환해 놓고, 타이어가 이제 실빵꾸가 나가지고 옛날에 났었는데 바람을 조금씩 보충해가면서 썼었는데 귀찮아가지고 빵꾸 액기를 한번 넣어보려고요. 넣어갖고 잡히는 경우도 있고 안 잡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빵꾸 난 부분은 이제 이 부분인데 바람이 이제 70 이상 들어가 있으면 이제 바람이 조금씩 새 나오는데 바람이 이제 60 미만으로 들어가 있으면 그 이상은 잘 안 빠지더라고요. 크게 난 건 아닌데 몬탈 정도는 아닌데 사이사이에 뭐 일주일, 이주일에 한 번씩 이제 보충해주고 하려니까 귀찮아가지고 그래서 빵꾸 액기를 사무실에 얘기해가지고 한 개 사왔어요. 한번 넣어볼게. 넣어갖고 잡힌 경우도 있었고 안 잡히는 경우도 있었어요. 일단은 이거를 넣으려면 타이어 공기압을 최대한 떨어뜨려야 돼요. 아예 빼주는 게 좋은데 그럼 다시 집어넣기가 힘드니까 일단 짝꿍을 열고 뭐 이래 뭐 드라이버 같은 걸로 이래 바람 빼고 그냥 누르면 바람이 나오거든요. 원래 제 영상에는 맨날 작업하는 모습만 보이고 제 얼굴이나 뭐 그런 거는 잘 안 찍히게 하는데 이래 얼굴 나오게 하고 찍으려니까 부끄럽네. 그래갖고 마스크도 썼어요. <laughs> 와, 날씨가 더우니까 구리스 한번 쫙 다 쳤더만 땀 범벅이네. 이래갖고 32만원으로 떨군 뒤에 액기를 넣어주니까 쉽게 들어가더라고요. 네, 이제 한 25 남았네요. 이제 빵꾸 액기를 열고 안 흔들어서 그런가, 씨.
이래가지고 최대한 들어가는 만치 넣어주면 돼요. 바람 30까지 빼고 넣으면 얼추 거의 다 들어가더라고요. 네, 거의 내용물도 다 나온 것 같네요. 다 썼네. 이거는 빵꾸 뚫어갖고 이제 버리면 될 것 같아요. 이래갖고 이제 부족한 바람, 나머지 바람을 다 채워주면 돼요. 뭐 60 쓰는 사람 60까지 넣고, 70 쓰는 사람은 70까지 넣고, 저처럼 70 쓰는 사람들은 한 방에 넣긴 힘들고 한 두 번, 세 번 컴프 채워가면서 반복해야지 차더라고요. 이게 타이어 바람이 빠지면 일할 때 롤링이 굉장히 심해요. 바가지 조금만 이제 빠르게 험하게 하면 꿀렁꿀렁 하거든요. 나라시 할 때도 영 별로고. 한 번 더 채우고 이번에 될지 아니면 한 번 더 채우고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네. 아, 더워라, 씨.
가만히 있으면 많이는 안 더운데 습도가 높아가지고 움직이니까 굉장히 덥네요. 나와가지고 <laughs> 하부 구리스 이제 싹 치고 엉덩이 제가 이제 까먹었는데 라카로, 도색 라카로 한번 이제 뿌려주고, 좌우로 이거 빨간색 있잖아요. 이게 doosan 3W 좌우로 이게 있는데 저게 뭐 폐기물 상차 같은 거 하면서 굉장히 잘 부서지더라고요. 지금까지 한번 대여섯 개 해본 것 같은데 doosan 장비만 타면서 저게 폐기물 올라타거나 뭐 툭 건드리니까 깨져버리더라고. 보기 싫더라고요. 잘 깨지는데 왜 저 굳이 저따 달아놓은지 잘 모르겠는데, 밤에 뭐 라이트가 비추면 도움이 많이 되나? 그래갖고 저거 사와가지고 저거 달고 오물이 도색하고 구리스 싹 치고 하부 이제 구리스 니플 빵 가진 거 이제 빼가지고 교체하고, 하부는 구리스 니플이 10mm가 아니더라고요. 11mm더라고요. 그래갖고 11mm짜리 스패너랑 뭐 핸들이 없어가지고 바이브레이션 이제 물려가지고 힘들게 낑낑대면서 뺐는데, 이제 바람을 마저 채워보고, 원래 저거 빵꾸 액기를 넣은 뒤에는 주행을 뭐 20분인가 30분인가 해주라고 나와 있어요. 그까지는 무리고 10분 정도 이제 밖에 좀 돌리다가 그래 운동이라 갔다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이제 바람을 70까지 채워놓고 공회전 중이에요. <laughs> 원래 빵꾸 액기를 이제 이래 넣은 뒤에는 30분 정도 주행을 하라고 설명서에 나와 있더라고요. 액체가 이제 밖에 들어가면 바닥에만 이렇게 깔려 있는데, 그거를 주행을 하면서 이제 빵꾸나 이제 실빵꾸나 한 데까지 채워지면서 굳으면서 이제 막히는 그런 구조인가 봐요. 30분 정도가 이제 굳는 시간인가 봐요.
그래갖고 30분까지는 무리고 한 15분이나 공회전 좀 하고 들어가려고요. 예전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동생이 그거를 물어보더라고요. 그거 고정스페어라 월급쟁이 기사라 그거를 물어보더라고요. 동생은 이제 월급쟁이 기사를 계속 타고 있는데 그 장단점을 물어보길래 얘기를 해줬죠. 예전 동상에도 올린 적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경험 조금만 하면 들어서 알고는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단 이제 그것 때문에 망설여서 물어보는 것 같더라고요. 월급쟁이 기사는 여름 장마철이나 이제 겨울 두 달 동안 일이 작을 때도 고정적으로 이제 가져가는 수입이 있는데, 지가 이제 고정 스페어로 바꾸고 나면 수입이 이제 들쑥날쑥하니까 그게 걱정돼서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하라고 그랬죠. 네가 나누기 12만 잘해서 소비만 잘하면 오히려 이게 더 이득이라고 얘기를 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지역마다 틀리긴 한데 여기는 서울 지역이라 가지고 일이 엔간치 있어요. 일수가 고정 스페어를 타면 최소 뭐래도 200일은 나오는 것 같아요. 200일에서 뭐 200 며칠 막 그 정도 선은 나오는 것 같아요. 월급쟁이는 더 많이 나오겠죠. 월급쟁이는 없는 일도 막 사무실에서 차주가 이제 바꿔치기 바꿔치기 해가지고라도 만들어서 내 보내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장단점이 그거예요. 월급의 장점은 12월 동안 수입이 꾸준하다. 4대보험 같은 경우에는 서로 뭐 고정스페어나 월급쟁이 기사나 들어가 있는 사람도 있고 안 들어가 있는 사람도 있고 가지각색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말할 건덕지가 안 되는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도 고정스페어인데 4대보험이 들어가 있어요. 그 같은 경우에는 뭐 서로 맞추기 나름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월급의 장점이 조금 더 소속감이 생기죠. 자기 회사라는, 자기 직장이라는 소속감이 생기죠. 그거 외에는 또 그리고 이것도 케바케인데 case by case인데, 이래 굴삭기로 좀 사고를 치고 뭐 기물을 부수고 해도 웬만하면 월급쟁이 기사는 차주가 기사한테 불러달라는 경우 없어요. 조금 부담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하는 경우가 없어요. 무조건 그냥 차주 보험으로 해결하고 회사 보험으로 해결하고 거의 99%는 그래요.
그 두 가지가 제가 생각하는 장점인 것 같고, 단점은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지역 기준이에요. 일수가 고정 스페어에 비해서 이제 많이 나와요. 다문 20일, 30일 더 나와요. 1년에 더 나올 수도 있고. 근데 금액이 고정 스페어보다 이제 좀 똑같거나 작아요. 일은 한 달에서 한 달 넘게 30일, 30일 넘게 1년에 더 하는데 금액이 좀 작아요. 아니면 똑같거나 똑같은데 일하는 일수가 더 많아요. 웬만하면 차주가 내 보내려고 하기 때문에 비와갖고 남들 다 쉬는데 월급쟁이 기사는 혼자 덜덜 끌고 나가요. <laughs> 그런 경우가 많았었어요. 제가 월급쟁이 기사 생활할 때는. 그리고 또 단점이라면, 물론 그러면 기사가 웬만하면 그러면 안 되는데 차주가 욕심에 자기 가는 거 아니니까 너무 무리해서 일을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침에 2시간 반 출근이 걸리고 승용차 포함하면 3시간이 걸리고 퇴근길 3시간이 걸리는 그런 데는, 제가 사는 쪽이 이제 노원구 이쪽인데 이쪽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서울 구로구까지 가면 아침에 새벽까지 출발해가지고도 2시간 반이 걸리더라고요. 장비 시간만. 차랑 포함하면 한 3시간 가까이 걸리는 거죠. 그런 데를 이제 보내면, 아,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얘기는 해도 차주가 이제 못되게 마음먹고, 아, 지금 일이 없어갖고 어쩔 수 없어요. 이래버리니까 월급을 받는 입장에서 안 된다고 얘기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갖고 한 일주일 다녔었는데, 아, 짜증이 너무 나더라고요. 다시 땡하고 집에 와도 8시고, 승용차를 갖고 가나 지하철을 타고 대중교통을 타고 돌아오나 똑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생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이제 일당으로 바꾼, 고정스페어로 바꾼 그게 크죠. 고정스페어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방금 말했다시피 조금 자유로울 수 있다. 자기가 진짜 급한 일이 있고 그럴 때는, 아, 오늘 내일 모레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하루 쉬어야 되겠습니다. 이게 가능해요. 양해를 구하고. 자주 그러면 안 되죠. 어차피 차주 입장에서도 고정스페어가 일을 많이 나가야지 돈을 가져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자주 그러면 안 되죠. 근데 조금 그게 융통성이 발휘가 돼요. 월급일 때 비해가지고는. 거리가 너무 멀고 무리하게 보내면, 아, 거기는 조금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얘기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아까 반대죠. 월급이랑은 조금 일수에 비해 가지고 금액대가 조금 더 많죠. 월급에 비해 가지고.
이 정도가 있고, 단점은 무조건 월급이랑 반대예요. <laughs> 월급은 매달 12개월에 고정적으로 이제 돈을 주기 때문에 그 돈만 이제 한 달에 들어온 돈만 생각을 잘해가지고 소비를 하면 돼요. 근데 이런 고정스페어 같은 경우에는 겨울 두 달 자체가 돈이 뭐 100만 원이 수입이 될 수도 있고 200만 원이 수입이 될 수도 있고 금액 자체가 확 줄어요, 겨울에는. 그러니까 이걸 나누기 11에 잘해갖고 소비를 해야 돼요. 아니면 진짜 겨울에 손가락 빨아요. 소비는 버는 것마다 다 꼴바닥 소비를 해버리는데 겨울철에 뭐 100만 원, 200만 원 들어와 버리면 손가락 빨아요. 그러니까 나누기 11을 잘해야 돼요. 제가 경험한 걸로는 솔직히 그거 말고는 저한테 단점은 없어요. 소비가 이제 소비를 잘해야 된다. 들어오는 이제 수입이 일정치 않기 때문에 이거는 차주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저도 이제 차주를 이제 준비하고 있지만 차주도 수입이 고정스페어랑 똑같거든요. 많이 들어올 때는 많이 들어오고 이제 안 들어올 때는 안 들어오고. 그러니까 차주도 이제 나누기 11을 잘해갖고 소비를 이제 잘해야 되는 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그 동생한테도 한번 고정스페어를 한번 해봐라, 나쁘지 않을 거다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 들어갔는데, 맞춰고 들어갔는데 대부분 다 똑같을 거예요. 월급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너무 얽매여요. 조금의 자유도 없고 모든 직장들이 그렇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더군다나 이제 공휴일 같은데 휴식기를 못 가지니까 딱히 뭐 비 오는 날만 쉰다. 비인데 비 오는 날도 무조건 쉬는 게 아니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비 오는 날 이제 월급쟁이 기사 자기만 이제 일 한 개를 이제 차주가 잡아줘갖고 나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언제 쉰다 이게 정확하게 잡힌 게 없어요. 그러니까 자율성이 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같이 이제 뭐 3년, 5년 이상 경험치가 쌓인 뒤에는 고정스페어를 하는 게 속 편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요. 이제 주행도 웬만치 했고 세워놓고 들어가야겠네. <laughs> 다들 광복절인데 일하시는 분들은 돈 많이 벌고 저같이 일 안 하시는 분들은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길 바랄게요.